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한 주 동안 안녕하십니까? 평신도의 목소리 이계성 유튜브 대표 이계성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는 지난번에 그 나주 그 성모님 그 재림하신 말씀을 드렸더니 왜 나주 성지는 이단인데 그런 얘기를 하느냐, 이제 그런 말씀을 하시는 그 신자분들이 많이 계셨습니다. 그 말씀을 잠깐 드리고 황창연 신부가 6월 2일 날 선거 방송을 어떻게 했나 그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우선 나주 성지는 이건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대로 프란시스 교황이 돌아가시면서 마지막으로 손흥민 선수에게 두 가지 얘기를 해줬는데 한국 사제들이 이상하다. 하나는 종교 없는 북한에 왜 나를 보내려고 그러느냐. 그게 누가 그랬습니까? 문재인하고 여러분 잘 아는 김희중이, 그 빨간 주교의 대명사가 김희중입니다. 김희중이 그다음 이게 광주교구, 부산교구 강우일이, 대전교구 유흥식이, 그다음에 수원교구 이용훈이, 그다음에 의정부교구 이기현, 이게 바로 빨간 신부 5인방이 바로 그 김정은이의 위상을 높여주려고 방문을 요구했습니다. 그래갖고 문재인이가 두 번이나 가고 뭐 아마 여러 번 그 김희중이를 여러 번 보냈습니다. 이제 광주교구장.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이제 그게 여러분 아는 나주가 광주교구에 있습니다. 근데 광주교구에서 교황청에다 여기 그 여러분 뭐 신문에 봐서 알겠죠. 70년대, 80년대 다 위기 때 그 성모님 상에서 눈물이 나온다고 그래가지고 막 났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게 교황청이다. 지금 이제 40년이 됐다고 그래요. 교황청에서 주들이 이게 바로 우리 성모님 오신 그런 곳이다. 그래가지고 자기네들이 거기다 신청을 해서 교황이 허가를 해줬는데 왜 지금 와서 그걸 이단이라고 하는 그 한국의 주교들이 이상하다. 사제들이 이상하다. 이런 교황이 마지막 유언처럼 손흥민 선수에게 주고 갔습니다. 나는 그래서 대한민국 천주교 신부들 안 믿습니다. 여러분 안 믿죠. 그러나 돌아가시면서 교황이 한 말은 믿고 싶습니다. 그래서 나주의 성모님 그 발현하신, 재림이 아니라 발현이십니다. 거기 나타나서 한국을 걱정하는 그런 발현하신 그것은 지금 믿고 싶습니다. 왜? 교황님이 사실 사람이 죽을 때는 순수해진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그때 손흥민 선수한테, 우리나라의 천주교 신자인 손흥민 축구 선수한테 그런 말을 줄 때야 거기에 대한 어떤 자기 의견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내가 이것을 얘기하는 것은 바로 한국 특히 광주교구가 자기들 이권, 권력, 이런 돈 같은 게 그리 다 쏠림이 갈까 봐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걸 이단으로 몰아가지고 밀어붙이는데 따라가는 겁니다. 지금 아까 얘기했는 주교 5인방이 지금 20여 년간 주교의 의장을 하면서 대한민국을 완전히 천주교를 빨간 무리로 만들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상황이라서 지금 내가 그걸 방송을 한 거고, 또 요새 저한테 여러 번 나중에 초청장이 왔어요. 대한민국 신부하고 수녀들 하나도 안 온다는데 외국에서 뭐 거짓말 않겠죠. 그분들이 저한테 이제 문자 보내주신 거니까 외국에서 주교 대주교만 40분이 오신답니다. 그리고 많은 신부 수녀님들이 오니까 나도 좀 같이 와서 행사에 동참했으면 좋겠다. 이런 문자를 저한테 보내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선 김희중이 말은 믿지 않아도 프랑스 교황 말을 믿기 때문에 바로 내가 나주 성지는 바로 이단이라고 할 수가 없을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런 말씀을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황창연 신부가 6월 2일 날 신자들 모아놓고 신자들 질문에 답변하는 식으로 대담했습니다. 1시간 동안. 이게 제가 녹취를 했는데 이제 한번 들어보십시오. 제가 더 얘기 할 필요 없이 얘기를 들어보면 앞부분은 자기 장사꾼, 이제 뭐 된장 팔아먹고 고추장 팔아먹고 청국장 팔아먹는 건 사가라고 공짜로가 아니라 2개씩 준다고 안 팔리는 모양이에요. 선전을 하고 그 다음에는 바로 이재명이를 왜 찍어야 되느냐 이런 얘기를 쭉 썼더라고요. 그래서 쭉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기 전에 내가 이걸 보면서 좀 비애를 느낀 게 황창연이가 하는 그 유튜브는 회원이 52만 명이에요. 지가 하는 유튜브는 4만 5천 명입니다. 그래서 이게 싸움이 안 되겠구나. 그래서 방송을 하면서 뭐 우리나라 천주교 신녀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국민이면은 이 황창연 같은 그 마귀 신부 쫓아내는데 좀 힘을 보태주기 위해서 우리 이제 이계성 유튜브 회원이 돼주셨으면 감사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야기를 읽어보겠습니다. 한번. <clears throat> 대선 전날입니다. 6월 2일 날 나간 방송입니다. 나는 아버지를 위하여 아버지가 보낼 사람들의 말씀을 전한다. 그러니까 자기는 예수님이 보냈고 예수님이 보낸 신자들한테 말씀을 보낸다. 이런 말을 하고 그 다음에는 오늘 상추를 많이 뜯어서 팔아야 되는데 비가 와서 얼마 뜯지 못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뭐냐? 내가 오늘 귀한 분 만나서 점심 먹었다. 누구를 만났느냐면은 1996년 배드민턴 금메달리스트인 방수현 선수하고 와서 점심을 먹었다. 그 자기 자랑입니다. 모두가 다. 그러면서 6월 6일은 아마 그 생태마을 이게 뭐 30주년인가 되는 날이라고 그래요. 감사하자.
그러면서 생태마을에서 자기 돈 벌게 감사하자. 청국장 가루 판매에 이벤트를 한다. 그날 하나 사면 2개 준다. 2개 사면 4개 준다. 이게 장사꾼이지 신부가 이걸 이런 짓을 방송되고 할 얘기입니까? 여러분, 신자 여러분, 국민 여러분, 이게 이해가 됩니까? 그 다음에 뭐라 그러냐면은 점심은 곤드레 된장국 서비스를 하겠다. 그리고 오늘 빗속에 딴 상추 5장씩 주겠다. 참 이게 인간인가? 정말 이게 이런 인간이 어떻게 방송에 적어도 52만 명 회원을 갖고 있는 방송 이런 방송을 합니까? 내일 투표 실시하는 6월 1일입니다. 민주주의 축제다. 우리 모두 투표하자. 그래서 왕을 만들자. 그랬습니다. 이재명이가 요새 왕 노릇하고 있죠. 상권 다 장악해가지고 왕 만들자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3차에 걸친 토론회를 보니 국민들 면접이었다. 면접에 욕하는 사람은 면접 자격이 없다. 인상 안 쓰고 인상 쓰고 부들부들 떨며 면접을 하지 않고 미래에 대한 설계를 한 사람들은 이재명뿐이었다 그랬습니다. 딴 사람들은 부들부들 떨면서 뭐 인상을 쓰고 그러고 욕하고 그러는데 미래에 대한 설계한 것은 <clears throat> 이재명뿐이다. 이것도 순 거짓말을 했습니다. 지하철 불지른 사람도 안 죽었는데 지하철 지난번에 불지른 사람이 사람도 안 죽었는데 그랬다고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령으로 사람을 안 죽였는데 왜 그러냐. 그러니까 바로 윤석열 대통령하고 지하철 불지른 사람하고 똑같다. 이렇게 막말을 했습니다. 이게 바로 저주의 굿판을 벌리고 있는 그 황창연 신부죠. 독재라고 표현하는데 취임도 안 했는데 독재라는 표현이 말도 되지 않는다. 이재명이가 독재다. 그래서 취임도 안 했는데 무슨 독재냐? 그러면 윤석열, 김건희 궁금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다. 그러면서 가방이 1,000만 원짜리 받았다는데 금으로 만들었나? 윤 대통령, 김건희 개 목욕시키느라고 물을 많이 써서 물값이 엄청나게 많이 나왔다. 이게 신부가 할 소리입니까? 이게 저주, 증오, 미움이 아주 가득 찬 그런 언어 아닙니까? 이게 신부입니까? 마귀죠. 그 다음에 왜 정치 얘기 하느냐고 하는데 나는 1분기 부가세 생태말에서 1억 1,500만 원, 내 개인 1,300만 원, 그리고 법인세, 작년 법인세 6억 2천만 원을 냈는데 이렇게 돈을 내가 많이 세금 냈는데 왜 정치 얘기를 못 하느냐. 이 사람 정신이 미친 사람이죠. 우리나라 헌법 20조에 바로 종교 분리 원칙에서 종교는 정치는 종교에 관여하고 종교는 정치에 관여하지 않는다는 조항 때문에 한 거지, 지가 그러면 수십억 내면은 신부도 정치 관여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얘기는. 그러니까 얘는 대한민국 법치주의를 완전히 파괴하는 인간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나는 할 말, 할 자격이 있다고 생각한다. 나는 의무 권리 행사에 있는데 왜 바로 정치에 안 되느냐. 그러면서 강의 다니면 내가 거리에다 돈 뿌린 것만도 거리 아마 고속도로 요금 냈다는 뭐 해랄 수준이 많다. 그러면서 지금까지 자기가 낸 세금만 60억인데 정치 해결 충분히 60억 내는 이게 장사꾼이 신부입니까? 아, 신부가 돈 벌려면 나가서 옷 벗고 돈 벌어야죠. 이 인간은 인간이 아닙니다. 지금 내가 그 생태마을 한번 가려고 그러면 가서 그럼 멱살 잡아서 끌어내려고 그러면 너 가서 이 새끼야 너 가서 옷 벗고 나가서 장사해 해가지고 돈 벌라고. 시청, 구청까지 강의 다니면서 강의를 했는데, 강의를 하다 보니까 이재명이가 성남시장 할 때 거기 가서 강의를 했다. 그랬더니 그 경기도 법인카드로 돈 뺏은 김혜경이가 순수하고 따뜻하고 따뜻한 분이었다. 그런데 이런 분을 국민들이 마귀를 만들었다 그랬습니다. 아, 국민들이 왜 잘하면 마귀를 만듭니까? 도둑년 아닙니까? 도둑년. 도둑년이라는 게 그게 마귀 만든 겁니까? 이런 미친 신부가 있습니다. 지금 6월 6일 아까 얘기한 생태마을 뭐 30주년인가 계속해서 국악팀 공연이 많이 참여, 국악팀도 초청해서 공연하니까 많이 참여해서 청국장 2개씩 받아가라. 하나 사면 2개 주고 2개 사면 4개 준다. 그리고 못 오던 사람도 전화 연락하면은 그때는 1+1로 준다. 이런 장사꾼을 가지고 대한민국 신자들이 강의 잘한다고 그분을 따라다니면서 그분한테 지금도 추종하는 사람들이 있다. 참으로 한심한 신자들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 나이 60 환갑이 미사예물 받은 거 가지고 버스 대절해서 바로 그 6월 6일 날 미사예물을 얼마나 받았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받아 그래 버스를 대절해 갖고 그날 그 생태마을에 참석하는 사람들은 바로 밥도 주고 거기에서 싸게 물건도 2개씩 주고 그러면서 그날 부르려고 했던 선구자라는 노래를 또 지가 부르더라고요. 러시아의 냉장고를 팔아, 러시아의 냉장고를 우리나라 냉장고를 팔았죠. 이렇게 팔고 팔게 된 것은 누구 때문이냐? 중국 때문이다 그랬습니다. 뭐라고 그랬느냐? 선진국이 된 중국에 수출을 많이 해서 우리가 선진국이 됐는데 왜 중국과 한국을 갈라치려나? 우리가 중국에다 물건 팔아서 선진국 됐습니까? 미국 때문에 선진국 된 거 아닙니까? 이렇게 전부 거짓말입니다. 미국 가서 바로 호의호식하고 특사 대접받고 와서 한국에 와서는 미국 등쳐먹는 놈이 바로 황신부다. 그래서 철도만 지금 북한 철도가 철도만 북한 뚫리면 중국에서 러시아까지 우리 물건 팔아먹을 수 있는 길이 확 열린다. 그러면서 <clears throat> 중국은 선진국 위대한 나라인데 왜 중국을 멀리하라고 그러냐. 지금 여러분 잘 아는 이재명이 지금 카나다 G7 정상에 가서 완전히 왕따 돼갖고 미국 대통령도 못 만나고 그러고 지금 왕따 돼갖고 이제 오는 것 같은데, 지금 중국과 미국 사이에 끼면은 껴서 지금 샌드위치가 되고 있는 이재명. 그런데 지금 미국 버리고 지금 중국에 기대라는 얘기입니다. 중국에 지금 그 얘기예요. 철도 북한지나 북한도 우리도 유럽 시장 개척에 산다. 그러면서 선거만 끝나면 대한민국 위대한 나라가 될 거다. 위대한 나라가 됐습니까? 지금 왕따 국가가 됐습니다. 이재명 씨가 만난 게 바로 후진 국가, 브라질, 뭐 이런 나라들 뭐 한두 사람 만났다고 그래요. 여러분 잘 아는 윤석열 대통령은 뭐 2년 동안에 96개국 원수를 만나고 선진국 원수 다 만났습니다. 근데 첫 번째 가서 미국 대통령도 못 만나고 이랬는데 바로 이것을 지금 이 황신부란 인간이 이런 식으로 바로 중국을 가까이 해야 된다고 자꾸 지금 떠벌리고 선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계엄령 실패는 서울 진입 거부, 헬기 못 뜨게 한 비육사 출신. 그러니까 계엄령을 막은 게 비육사 출신이다. 저는 그런지는 그건 확실히 모르지만 그런 얘기는 내가 처음 듣는 얘기입니다. 꼬수 보수였는데 내 강의 듣고 바꾼 할머니들이 상당히 많다. 그러면서 이준석 보좌관이 담 넘어 들어가라고 했는데 거부했다. 이준석이 담 넘어가라고 그랬대요. 이준석 투표용이 이름 올리는 것도 아깝다. 이준석이가 투표용지에 이름 올리는 게 아깝다. 신부가 이게 인간차별하면 됩니까? 대한민국 국민이면 누구나 피선거권을 갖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준석이가 대통령 출마한 게 이게 부끄럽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신부입니까? 그러면서 뭐라고 그랬느냐?
왕을 끌어내리게 하는 것이 계몽주의다. 윤석열은 왕 중에 상왕이지. 그런 왕이 어디 있어? 윤석열이 왕 노릇 됐습니까? 이재명이 왕 노릇하면서 결과적으로 탄핵 30번에 그 다음에 정부 예산 여러분 잘 아는 일할 수 있는 대통령이 바로 조사권을 갖고 있는 감사원, 검찰, 경찰, 그 다음에 청와대 예산 쓸 수 있는 예산 삭감해갖고 일 못하게 해갖고 할 수 없이 계엄을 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뭐라고 그랬느냐? 윤석열은 왕중의 왕노릇에서 왕노릇 됐습니까? 왜 이런 거짓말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대통령 선거 4명의 왕을 뽑는 거다. 김문수가 대통령 되면 술을 좋아하는, 먹는 거 좋아하고 소리 지르는 거 좋아하고 격노하는 거 좋아하는 윤석열이 상왕이 된다. 그러니까 김문수가 대통령 되면 상왕은 바로 윤석열 대통령이 되고 굿판 좋아하고 가방 받는 거 좋아하고 점 보는 거 좋아하고 관상 보는 거 좋아하고 하는 김건희는 대왕 대비가 된다. 이게 인간입니까? 이렇게 저주, 증오, 미움, 조롱 참 기가 막힙니다. 김문수 후보를 보면 신자들은 다 못 데리고 왔다고 원산 폭격시키는 전광훈 대통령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김문수 대통령이면 바로 아까 말씀드린 윤 대통령 만드는 거고 바로 그 전광훈 대통령은 이게 말도 안 되는 억지를 갖다 끌어붙였습니다. 그럼 뭐라 그러느냐? 세 번 토론을 보니 김문수 후보는 한 번도 정확한 얘기 못하고 그게 그렇게 그런 거지. 어정쩡한 답변만 하는데 대통령 뽑으면 되겠습니까? 아주 선거를 제대로 그냥 이거 자복해야 됩니다. 지금 선거 위반입니다. 김문수를 뽑으면 사명 대통령 뽑는 거야. 윤석열, 김건희, 전광훈, 김문수. 이런 조롱, 저주, 증오의 이런 아주 마귀 중에 상마귀가 바로 황창연 신부다. 이렇게 얘기해요. 계엄령 선포문을 뒷주머니에 넣었다는 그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나는 윤석열, 김건희 편드는 목사님들 이해한대. 목사님들 지금부터 또 욕을 퍼부었습니다. 목사님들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생태마을 가서 끌어내든지 고발하십시오. 왜 그런 꼴통 개신교가 탄생했는지 세세히 얘기할 거야. 남의 종교지만 이 나라 운명을 걸기 때문에 말하는 거야. 그러면서 바로 여러분들 개신교 막 싸잡아서 욕을 했습니다. 이게 인간입니까? 그 다음에 뭐라 그랬느냐? 윤석열 봐. 나갈 때 이게 정말 미쳤나? 전광훈 원산폭격 웃고 박수치고 목사가 아니지. 구약 다 외운다는 게 거짓말이야. 폭삭 빠져수다 강론을 다음번에 하겠습니다. 피 맞으며 쉬며 촛불부대 칭찬, 법원 때려 부수고 무시무시한 드라. 정신 지체아들 지체아야, 정신지체야 이준석 마지막 젓가락. 정신지체아는 이재명의 아들 아닙니까? 어떻게 제 아버지가 야당 대표인데 술집에 가서 술 먹고 여자 뭐를 젓가락을 쑤신다는 그런 얘기를 합니까? 그런데 그놈 장가 갈 때, 장가 가기 전날 이재명이 무슨 짓인지 압니까? 5개 단체장 불러가지고 위험을 보이고 그 다음날 자기 아들 장가 드렸으면 돈 가져와라 아닙니까? 미친놈은 바로 이준석이 아니라 이재명이 아닙니까? 미친놈이라 그런 사람이 대통령 되면 안 된다고 그랬습니다. 지금 세계 7개 정상들이 이재명이 만나자고는 한 사람도 만나지를 않았습니다. 이재명이 알기, 한국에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 알기 때문이 아닙니까? 이제 그런 말씀 지금 그 얘기 그대로 들었어요. 이걸 올려놓게 유튜브에 올려놓고 꼭 보십시오. 얼마나 그거 들으면서 소름이 돋고 울분하고 분노가 치무는지 저도 1급 녹취하면서 아주 분노가 폭발해갖고 저녁에 잠이 안 오더라고요. 이 황창연 신부에 대한 이 유튜브를 보고 미국 형제님이 보낸 얘기 좀 길지만 읽어보겠습니다. 황 신부 더 이상 미국 못 들어오게 올 것 알았나 보군요. 그 더럽고 후진국에 가서 실컷 된장 청국장 사업 해보라지요. 농지 빌려서 한국 배나무 심었더니 본토 짱개 놈들이 몰려와서 왜 남의 땅에 와서 마음대로 농사 짓냐고 배나무 모두 베어버렸다는데 그 후진국 야만족이 내가 아는 사업을 놔두기나 싶습니까? 미친놈이 대통령 되더니 나중에 신부님까지 신교를 잡는 소리를 하고 있네요. 얼마나 미국의 이 교포가 얘기 들으면 저한테 이런 글을 보냈겠습니까? 교장 선생님, 저에게 한 겁니다. 뉴스를 보셔서 아시겠으나 지금 캘리포니아는 완전히 이분이 캘리포니아에서 사십니다. 범죄 소굴입니다. 그 피해자는 대부분 한인들이고요. 그러니까 불법 체류자, 마약 범죄자, 매춘자, 병들고 오염되어 가고 있는데 주지사도 시장도 야당 출신들이라 트럼프 강경책에 절대 신경 쓰지 않습니다. 트럼프가 해병대까지 투입하여 폭도 진압하는 것을 보고 윤석열 대통령은 왜 저렇게 못하나 싶어 실망이 컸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계엄을 하려면 저렇게 해야지 왜 그렇게 흐지부지 해갖고 이재명 같은 사람 당선시키냐 그 얘기입니다. 80년도 초반 5년 동안 LA에 살 때만 하여도 코리아타운은 한인 노인들 새벽 조기 청소를 하여 늘 깨끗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한인타운의 거지들이 우글부글 마약, 알코올 중독에 저런 놈들이 친치고 경찰력도 일일이 단속을 못하고 있습니다. 나는 못한다고 합니다. 이분은 뉴욕 사는 분이에요. 거기 사는 분인데 말을 잘못했네요. 나는 트럼프의 결단에 반대하지 않습니다. 우리 한국인들이 노력해서 세운 쇼핑 앞에서 잠자고 어지르는 용변을 보아도 건물 안으로 안 들어갔다는 이유로 쫓아내지 않아 골머리입니다. 썩었는데 트럼프는 결단 잘 내렸습니다. 저 인간 다 추방시켜 주시던지 수용소에 몰아넣어 주십시오. 그러면서 지금 그런 쓰레기들을 정리를 하는데 지금 이재명 집단은 바로 쓰레기 집단이 몰고 들어와 쓰레기를 만들고 있다. 이런 얘기 한 가지만 더. 이게 이 양반이 명문대학 대학원장 출신입니다. 이런 얘기를 않는 분인데 그 황창연 신부 유튜브를 보고 이런 얘기를 썼습니다. 저런 게 신부질이 하니 나라가 이 꼴이 될 수밖에. 지혜비 앞에서도 못할 오만방자질. 모자 쓰고 성우는 그 태도에 천주님을 시장 잡배 취급하는 양아치 새끼 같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자. 모자 쓰고 한번 보세요. 성우 웃고 하는 태도가 천주님을 시장 잡배 취급하는 양아지 같은 인간이 누구냐? 황창연이다 그랬습니다. 지가 떨리고 화가 치밀어 올라 견딜 수가 없습니다. 지금 황창연 신부가 6월 2일 날 한 얘기가 무슨 얘기고 그 얘기를 듣고 분노한 미국 뉴욕에 사는 교포 한 분하고 명문대학 대학원장 출신의 얘기를 들려드렸습니다. 한번 황창연이 절대 속지 마시고 이건 마귀다. 마귀에 속지 않기를 다시 말씀드리면서 오늘 제 말씀 마무리 끝까지 경청해서 감사합니다.